얼굴은 안 나오실 거고 목소리는 들어가실 거예요.
너 여기 있을 거야? 어? 나 가면 잔다 그럼. 이거 고쳐가지고 가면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laughs> 예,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그럼 여기 있는 거 빼가지고 그대로 옮겨드리면 되겠죠? 파워는 왜 <clears throat> 뭐야? 파워 두 개 가져왔어요.
이거랑 저거 에스에스디 하나는 드리려고.
에이? 저한테요?
네, 저 어차피 이거 쓰려면 쓰려면 한 십 년은 써야 되는데
아니 왜 왜? <laughs> 아니 왜?
지금 또 중고로 이런 거 파는 것도 못해가지고 제가
어? 아, 그래요?
네, 관심이 없어가지고.
관심이 없으셔가지고.
에스에스디는 지금 아니 지금 두 개 쓰고 그대로 달고
요 두 개, 요 두 개 달아드리면 돼요? 네.
둘 중에 하나 달 건데
네. 아, 세, 총 세 개 다시는 거예요?
네, 하드도 있어가지고
아, 여기 하드에 있고. 저거 세 개 들어가려나? 들어가겠죠? 아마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고.
네.
음.
그럼 이렇게 세 개를 쓰고 네.
그렇게?
저 어차피 안 써가지고
아, 그래요? 그러면 제가 나중에 이거 그냥 이거는 저희 구독자 이벤트 할 때 써도 되겠죠?
네. 네.
응, 감사합니다.
이거는 한 번도 안 뜯는 거고 이거는 한 번만 열었어요.
잘 쓸게요. 음, 요것도 한번 열었어요?
제가
음, 감사합니다. 제가 네, 구독자 이벤트 할 때 두 개 꼭 쓸게요.
사진만 찍으려고.
어디서 오셨어요?
저희 인천 월드파크.
아, 맞다. 인천에서 오셨다 그랬, 인천에서 저기 하셨다 그랬지. 아니, 앉아서, 안, 어, 저 꺼졌나?
아니요, 괜찮아요.
캐리 있죠.
저는
의, 의자 있어요, 의자. 밑에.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서 있으면 다리 아프니까 앉아서 구경하셔도 되고.
그거 사타 저거 순서만 좀 제대로 넣으면 삼성.
응. 아, 이거. 근데 어차피 이 케이스는 안 쓸 거죠?
네.
저걸로 바꿀 거니까 순서만, 순서 뭐 이따 말씀해 주시면 제가 그거대로 꽂아 드릴게요.
하는 용도예요. 이 컴퓨터를 아주 오래오래 사용하고 싶으면 바꾸는 게 좋죠. 원래는 이제 뭐 이거 보통 한번 쓰면 계속 써요. 고장날 때까지.
저는 모니터 거 하면 좋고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애들이 몇 학년이에요?
육 학년이요.
초등학생이에요?
네.
죄송한데 이거 견적 하나만.
네.
네, 뽑, 뽑을게요. 초등학생이에요?
네.
초등학생이면 요즘에 두 가지로 할 수 있고, 인텔로도 할 수 있고 에이엠디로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가 보통 요즘에 많이 나가는 건 저 에이엠디라는 놈이고, 저게 가격이 좀 저렴해요.
네.
근데 게임만 하실 거면 솔직히 말씀드려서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인텔을 좀 많이 나가고, 아니시면 에이엠디가 많이 팔리긴 해요. 왜냐면 가격이 좀 싸요. 근데 이제 초등학생이라고 하- 하시니까 뭐 다른,
근데 애들이 게임을 너무 잘해가지고.
아, 게임만 해요?
네.
그러면 인텔로 하셔야 되고.
아니 제 거 노트북이 또 배그가 돌아가가지고 제, 제 거로 하고 있는데 제가 해외 출장에 계속 왔다 갔다 하는 바람에
아, 그러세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인텔로 애들이니까 보통 이제 성인이면 제가 이제 가격을 저렴하게 해달라고 하시면 에이엠디로 넣어드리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게 아니고, 만약에 인텔로, 아, 저기 뭐야, 그냥 게임만 하시는 거면 보통 요즘에 잘 나가는 게 이제 아이 파이브 정도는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배그가 중업 정도 돌아가시거든요. 중업 정도에다가 중상, 이게 한 중상업 정도 돼요.
상업 정도로 하려면
이 구천사백 에프라는 놈을 넣으면 중상업 정도는 되시거든요. 근데 상업 이상으로 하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그래픽카드를 이공육공을 넣으시면 한, 그래도 한 백, 백이십 좀 넘을 것 같은데, 본체 가격만 그러시면. 만약에 모니터까지 이십칠 인치까지 넣으실 거면 이거에다가 램 십육 기가에다가 천육십 넣으시면 한 천칠십은 단종됐어요.
천칠십으로 애들이 그, 안 나와요 지금?
안 나와요. 이공육공부터 나와요. 이공육. 이게 십, 왜 그러냐면 이공육공이 천칠십보다 좋아요. 그래서 천칠십은 지금 단종이 됐어요. 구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공육공으로 넣어야 되고, 메모리가 삼성 거 만약에 게임을 하니까 램은 무조건 두 개 들어가야 돼요.
네.
네, 램은 십육 기가 들어가시고, 그리고 그래픽도 지금 현 상황에서는 천육십보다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공육공으로 들어가는 게 좋거든요. 엠에스아이 거 예를 들어서 요게 제일 잘 나가거든요. 사십팔만 구천 원짜리. 요거에다가 에스에스디도 한 이백오십 기가 정도는 넣으셔야 돼요.
네.
그러면 삼성 걸로 너무 좋긴 한데 이게 가격이 좀 비싸니까 어차피 마이크론이나 웨스턴 디지털 걸로 넣으시면 되거든요. 웬디블루? 웬디블루 있나? 재고?
잠깐만. 아, 지금 재고가 요즘에 좀 재고가 좀 많이 없어가지고 에스에스디가 괜찮아요. 근데 인텔이 좀 비싸서 지금 단점이긴 한데 인텔로 하시는 게 좋아요. 애들이면. 애들이 오래 쓸 거면.
근데 뭐 이 년밖에 안 가더라고요.
이 년이요?
예. 이, 삼 년 정도 쓰면은 애들이, 그러니까 애들이 뭐 하다가 좀 렉 걸리고 버벅거리는 걸 되게 싫어해요.
집에 인터넷 못 쓰시는데요.
예?
인터넷. 인터넷이 문제겠죠, 그러면?
아니, 컴퓨터가 좀 오래되긴 했어요.
아, 컴퓨터가 오래되셨어요?
예.
요즘에 부품들이 워낙 뭐 컴퓨터 구입하신 지는 언제 구입을 하셨는데요? 오래됐으니까 이제 버벅이시는 거고.
예. 데스크탑은 오래됐고 노트북은
아, 그러셨어요? 어, 다 됐고. 봅시다. 자, 연결 안 된 거 있나? 이거 왜 안 돌아가냐?
컨트롤.
연결 안 했나 보다. 어, 요렇게. 어, 이쁘네. 케이스 이쁘네요. 어, 컨트롤러가 옆에 있구나. 어, 요렇게. 어, 화면이 안 나오냐? 어, 화면 나오고. 이쁘네요. 아, 저거 뒤에도 원래 저렇게, 아, 저것도 이제 불이 나오는 거였구나. 쿨러 잘 돌아가고. 어. 아, 찍으려고? 다시 켜줄까요?
아, 저, 네.
켜줘야지 좀 뽀대가 나지.
여기 앞에도 한번 좀.
아, 옆에 한번 찍어드릴까? 어떻게? 옆으로?
네. 이렇게
뺄 거라서.
이쪽 쓰다요.
음. 음. 좀, 좀만 줘, 좀만.
아, 예, 예. 그,
부탁 좀 드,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네. 들어가세요.
네.
예. 이거 잘 쓸게요, 이거.
네.
예. 예.
예.
아, 제가 잠깐만 한 오 분만 쉬었다가 지금 조리집 하나 지금 딱 맞춰가지고.
예. 이거는 드릴게요. 제가 원래 이 컴퓨터에다 쓰려고 했는데, 아, 예.
예? 아, 저를요? 아니, 왜?
예? 아니, 원래 이 컴퓨터에다 쓰려고 했는데, 바꿔가지고 필요가 없어요.
예. 아이고, 아니, 저분도, 저분도 이거 주고 가셨거든요, 부품을.
아,
이거 안 쓴, 이거 당첨됐다고, 이거 저 구독자 이벤트 할 때 쓰라고 주고 가셨어요, 이렇게.
아, 예, 예.
아이, 감사하죠, 저야. 어, 잠깐만.
드릴 건 없고, 그것도.
잠깐만.
아, 근데 조립 보고 가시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좀 걸리죠?
아, 예, 제가 이 지금 직장이 있어가지고.
네. 아, 그러세요? 아, 그러면 제가 이거 영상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예, 그래. 아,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되겠죠.
예.
아, 놔두고 가세요. 제가 바로 조립해드릴게요, 지금.
예. 그러면 여기에 그래픽카드 천육십 육 기가짜리 있고요.
아, 여기서 지금 쓰시는 건 어떤 거예요?
아, 지금 에스에스디도 있고요. 하드도 있고요.
네.
하드는 바로 이쪽으로 연결하면 되고요.
아, 에스에스디 하드, 그, 하드, 그래픽카드?
예, 그리고 어, 그리고 없어요.
아, 그러고 없어요? 파워하고 이런 건 파워.
예, 파워는 여기 있고요.
아, 이거 파워시구나.
천 와트. 예.
아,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 예, 알겠습니다.
네네네. 다 되면 연락드릴게요. 에이. 아, 나 또 뭐, 뭐. 네, 말씀하세요. 네.
어, 지금 램이 없어요.
네.
램이 조금 이따 올 거래 가지고 일단 먼저 조립을 먼저 하고서 그럴게요.
아, 그러세요. 그러세요. 어차피 시간 좀 걸리시니까.
예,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세요. 네, 다녀오세요.
예, 예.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예.
아, 이거예요?
예.
배터리는 가져오셨어요? 여보세요? 네, 이거 여기 컴퓨터 가게예요. 컴퓨터 가게. 이거 이거 기존에 있는 케이스에 있는 파워 이거 어떻게 가져가셔야지 이거. 아... 마닉 파워. 보드가 죽었네. 어, 아, 깜빡깜빡 하는데?
그쪽으로 여기는 하는데 이게 케어가 안 돼. 여기 물 쏟았거든요.
아, 수리 안 돼요.
안 되나요?
예. 물 쏟으셨어요? 그럼 진작 말씀하시지.
예.
수리는 되는데 이거 물 쏟고 나서 이렇게 키셨죠?
예.
계속.
켜져 있는 상태에서 물 쏟은 거예요.
아, 그러면 수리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수리 비용이 많이 들어가요.
예.
뭐 사신 것 같다고 교체해야 되나 그렇게.
아, 보드를
예.
그냥 보드를 무조건 교체해야 된다고?
처음 나왔을 때부터 이거는 문제가 생긴, 예, 문제가 있는 보드 보드여서 그랬던 것 같다고.
아, 문제가 있는 컴퓨터였다? 근데 쿨러가 별로 안 좋아하네. 그 의자 있어요.
아, 네. 아, 저, 저, 서, 서,
<laughs> 아, 원래 뚜껑 가져오셨죠?
네.
아, 이거, 이거였나 보구나. 뚜껑이 원래. 주인이, 주인이 원래 이거였구나.
네.
<laughs> 다른 건 줄 알고. 혹시 모르니까 닫아서, 닫아서. 어, 이거 닫아서 사용하시나요?
네. 네.
아, 이거 아닌데?
아무튼 패스.
네. 네.
이상 없잖아요.
네.
한 번 더 돌려볼게요.
네.
혹시 뭐 아닌데? 요건가 보다. 그쵸?
네.
아, 여기서 에이에스 받은 거야?
네.
음, 에보콜? 이거는 컴퓨터 저기 샀을 때 그거 같은데? 스티커 같은데? 여기다 그래서 붙어져 있어서 여기다 전화하셨구나.
어,
맞죠? 아닌 말이에요.
이 쿨, 쿨러가 이렇게 돌고 있는데 왜 이게 문제가 생긴 거예요?
<laughs> 네. 아, 이게 그러니까 실제로 쿨러가 돌고 있지만, 실제로는 돌고 있지만 이게 제대로, 그러니까 여기 베어링이나 뭐 이게 뭐 불량인지는 저도 솔직히 잘은 모르겠지만, 이게 접촉면이 접촉이 안 좋거나 아니면 얘네가 아예 그 조립을 할 때 잘못 조립을 했었거나.
네. 네, 네. 네.
근데 이거를 또 쓰기에는, 이거를 또 쓰기에는 그쵸?
네.
좀 찜찜하잖아요.
네.
그냥 쿨러를 새로 얼마 안 해요.
네.
이거 쿨러 교체하는 거 차라리 얼마 안 하니까.
네. 네. 네.
네, 지금 온도도 되게 안정적이에요. 지금 이게 씨피유를 지금 열받게 일부러 과열을 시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렇게 육십 몇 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네.
이거는 상당히 지금 그러니까 잘 돼, 쿨링이 잘 된다는 얘기예요. 아마 안 멈출걸요, 이제 앞으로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씨피유 쿨러가 불량이었던 거죠.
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씨피유 쿨러 불량 아니면 씨피유 불량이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씨피유는 쿨러는 제가 새 걸로 교체해드렸으니까, 아, 이거 줄을 다시 빼고 해줘야겠다.
네. 이 컴퓨터 사양 뭐 아직 쓸만한 거예요?
아, 그럼요. 뭐 하시는데요, 이걸로?
저는 롤밖에 안 일주일에 한두 번.
아우, 롤은, 롤은 엄청난, 엄청난 저거죠. 이거 사, 씨피유가 아이 파이브 사육구공이에요.
네.
그러니까 되게 좋다는 게, 이거 배그도 돌아가요, 배그도.
음.
배그도 돌아가는 사양이기 때문에. 네, 그리고 네, 조립 대행 한 대 들어왔습니다. 네, 아이 나인 구천구백 케이 막시무스, 막시무스, 막시무스 X 히어로, 그리고 요거 크라켄이죠? 크라켄 엑스 칠십이. 네, 엑스 칠이고 요거 퍼포먼스 마이크로닉스 퍼포먼스 천 와트짜리랑 요거 에스에스디 크루셜 오백 기가짜리랑 저거 케이스는 저거예요. 육공삼 지 아우라? 크네요. 엄청 크네요. 그리고 요거 여기에 있는 부품들을 빼가지고 여기다가 옮기는 작업. 오늘도 마찬가지로, 아, 요 케이스 갈이 요런 거 조금 힘들죠? 비용을 더 봐야 돼, 더 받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더 받아, 받-, 받을 거고, 요거 한번 조립을 해보고, 네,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 기존의 부품들이죠? 네, 기존의 부품들 요거 다, 어우, 이거 어떻게 들어갔대 이거? 어우, 이거 빼고 에스에스디 하드, 네, 요거만 빼가지고, 네, 요거 에스에스디 하드 그래픽카드 빼가지고 먼지 한번 싹 청소해드리고 이식을 해드리겠습니다. 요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막시무스 히어로, 네, 요거랑 아이 나인 구천구백 케이, 네, 요거 뜯어서 뜯어볼까요? <clears throat> 요거 뜯어가지고 이렇게 아이 나인 구천구백 케이, 요거 뜯는 게 좀 그지 같아요. 네, 그지 같긴 한데 괜찮습니다. 그럴 수 있죠. 요거랑 씨피유, 그리고 막시미스, 막시미스 히어로. 응? 네, 그러면 한번 이렇게 생긴 건 이렇게 생겼, 이렇게 생겼습니다. 막시무스 무시무시하죠. 네, 요걸 깔고 씨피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피유 경건한 마음으로. 네, 잘 들어갔고요. 네, 잘 들어갔습니다. 잘 들어갔고, 아, 그리고 챙겨드려야겠죠. 요거는 다 챙겨드릴 거고, 요 크루셜 오백 기가짜리, 네, 요것도 여기에 넣어야겠죠. 여기에, 여기에 크루셜 오백 기가짜리도 여기에, 여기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라켄 엑스 칠십이, 예, 이렇게 해서 요 가이드까지 다 장착을 해줬고요.
아, 램을 근데 아직 안 사오셨다네. 아무튼 이렇게 가이드까지 이렇게 했고 에스에스디 들어갔고 에스에스디 스티커도 붙여드렸어요. 네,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따가 들어가면 되겠죠? 네, 케이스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케이스는 이런 식으로, 케이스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굉장히 큽니다, 케이스가. 그래서 크라켄 엑스 칠십이는 요 위, 위로 상단으로 해서 이렇게 해드릴 거고요. 에스에스디는 하나는 여기다 달고 하드는 밑에 하나 들어갈 거고, 일단은 파워 장착하고, 어, 상당히 케이스가 상당히 커가지고 아주 널널할 거, 널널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완성된 모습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조립은 완료가 됐습니다. 네, 지금 막 반짝반짝반짝 막 뭐가 막 움직이는데 전원 한번 켜볼까요? Power on. 네, 바로 꺼지는 센스. 네, 바로 켜지겠죠? 네, 엔지엑스티 쿨러 잘 돌아가고 특유의 소리가 나죠? 콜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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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링. 네, 화면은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나오겠죠? 네, 그리고 어우, 뭐 나이트야? 나이트니? 뭐 이렇게 반짝반짝거려? 몇 번 재부팅 왔다 갔다 몇 번 하죠? 어? 네, 요거 불은 잘 나오고요. 네, 요거 리셋 버튼이 아니고, 요게 리셋이 아니고 요건가? 아, 요거 요 컨트롤 하는 거죠? 컨트롤 하는 거. 어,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컨트롤 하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서, 네, 세팅은 완료됐고요. 이 메모리는 아직 택배가 안 왔대요. 네, 택배가 안 와서 저희 걸로 일단은 테스트 잘 켜지는지 확인하는 거고, 네, 이렇게 해서 조립은 완료가 됐습니다.